안녕하세요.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 겨울 하이킹 부츠 삼 종 비교입니다. 고정 댓글에 제품 링크 정리해뒀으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확인하세요. 오늘 볼 첫 번째 제품은 방수 가죽으로 만든 겨울 하이킹 부츠입니다. 겉면은 방수 코팅이 들어가 눈길과 비오는 날에도 안정적이고 안쪽은 따뜻한 퍼 라이닝으로 체온 유지에 강한 게 특징입니다. 특히 발목까지 잡아주는 mid-cut 구조라서 초보자도 미끄러운 지형에서 안정적으로 걸을 수 있어요. outsole은 깊은 패턴의 러버 소재라 눈길 접지력도 꽤 좋은 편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험한 지형에서 더 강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HUMTTO 하이탑 스노우 부츠입니다. 쿠션감 있는 midsole과 발목 지지력을 강화한 high top 구조 덕분에 겨울 산행과 낚시, 캠핑 모두에서 안정감을 줍니다. 미끄럼 방지 outsole은 굵은 돌기 패턴을 적용해 진흙길, 얼음길에서도 밀림이 적고 안쪽 보온층은 겨울철 장시간 야외 활동에 최적화됐습니다. 남녀 공용 모델이라 사이즈 선택폭도 넓은 편입니다. 세 번째 제품은 경량성과 따뜻함을 동시에 챙긴 겨울 레이스업 스니커즈 스타일 부츠입니다. 일반 부츠보다 가벼워 도심 출퇴근부터 가벼운 트레킹까지 폭넓게 활용하기 좋습니다. 안쪽은 퍼 재질로 보온성이 좋고 outsole은 전반적으로 부드럽게 휘는 구조라 운동화 느낌의 착화감이 장점이에요. 겨울용 캐주얼 신발로도 활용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세 제품 모두 알리익스프레스 판매 상위권 제품이며 겨울 하이킹 눈길 활동에서 특징이 뚜렷해 선택지가 분명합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 있으니 사이즈, 색상, 배송비 확인해보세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